안녕하세요. 빙고성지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Z 플립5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. 삼성전자는 매년 하반기에 폴더블폰을 출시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플립 모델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플립5는 커버 디스플레이가 3.4인치로 커져서 접은 상태에서도 다양한 작업이 가능해졌어요. 또한 프리스탑 힌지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고정할 수 있어요. 그렇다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? 플립5의 출고가는 256기가 모델이 약 139만원, 512기가 모델이 약 152만원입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공시지원금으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더 좋은 소식은 요즘은 성지라고 불리는 할인점이 많아져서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점입니다. 가까운 성지를 찾아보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. 갤럭시 Z 플립5의 가격과 할인 방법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빙고성지를 입력하세요.